있게 응원해주세요. 아버지와 아들 같은 가수 태진아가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은 이찬원을 응원했다. 태진아는 십이월 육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러분 이찬원 코로나십구 이겨낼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찬원아 사랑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태진아는 이찬원과 함께 머리 위로 큰 하트를 그리며 포즈를 취하고 있다. 두 사람의 훈훈한 모습이 마치 실제 아버지와 아들 같은 느낌을 자아낸다. 이찬원은 지난 삼 일 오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미스터트롯 공식 팬카페를 통해 이찬원님은 즉시 자가격리에 들어갔으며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공지했다. 이찬원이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으면서 함께 뽕숭아 학당 녹화를 진행한 임영웅, 영탁, 장민호, 김희재, 붐, 박명수, 이휘재, 이하정, 장영란, 홍현희 등이 검사를 받았으며 다행히 이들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 이찬원 코로나에 중국 팬 걱정이 된다. 미스터트롯 팔로워 상승 중. 가수 이찬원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에 대해 중국 팬들이 응원을 보냈다. 최근 중국 웨이보의 한류팬 페이지에는 이찬원의 소식이 올라왔다. 이찬원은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정 판정을 받았고 이로 인해 함께 방송에 출연 중인 출연자들 역시 검사와 격리를 하게 되었다는 소식도 전했다. 팬들은 한국은 코로나가 줄어드는 줄 알았는데 이찬원 힘내세요. 뽕숭아 학당 당분간 못 보나요? 이찬원 목소리 다시 듣고 싶어요. 건강식품을 보내주고 싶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특히 임영웅의 경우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는 이찬원, 정동원, 임영웅 등의 해시태그가 등장하며 이들의 방송 활동, 음원 소식 등이 공유되고 있다. 이들의 웨이보 페이지 팔로워는 수십만 명이 넘어가는 등 대단한 인기를 누리는 중이다. 중국에서는 각 인터넷 채널을 통해 티비조선 미스터트롯과 뽕숭아 학당 방송을 쉽게 접할 수 있다고 한다. 방송 직후 바로 중국어 자막이 달려 업로드될 정도로 인기다. 아직 이유 못 찾았다는 이찬원 코로나 감염 경로는 뉴에라 사회적 책임 다할 것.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코로나 십구 관련 양성 판정을 받으며 그 감염 경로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칠 일 기준 이찬원의 코로나 감염 경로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진다. 앞서 티비조선 측은 이찬원의 코로나 감염 경로에 대해 아직 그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 감염 경로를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다. 현재 티비조선은 자체 방역 시스템을 최고 단계로 상향 조정하고 상암동 사옥을 폐쇄하는 등 고강도 선제 대응에 나선 상태다. 이찬원과 탑식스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한 뉴에라 측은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방역 당국의 지침을 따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이찬원의 경우 그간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일정을 함께 해온 경우가 대부분이다. 때문에 방송 프로그램 특성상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장시간 프로그램을 같이 녹화한 탑식스 임영웅, 영탁, 장민호, 김희재, 정동원 역시 코로나 십구 검사를 받은 결과 전원 음성으로 드러났으며 현재 모든 공식 일정을 중단하고 자가격리에 들어갔다. 한편 이찬원은 티비조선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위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았다. 현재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에 출연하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이찬원 유튜브 구독자 십오만 명 돌파? 올해 삼십만 가능할까? 가수 이찬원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십오만 명을 돌파했다. 이찬원은 지난 일 일 유튜브 채널 이찬원을 통해 이찬원 유튜브 시작합니다. 깜짝 콘서트 공약 대공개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며 유튜브 오픈 소식을 전했다. 이 영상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백만 뷰를 넘어섰으며 구독자 수 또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특히 앞서 이찬원은 올해 안에 구독자 삼십만 명을 달성하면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미니 콘서트를 개최한다고 공약을 건 바 있어 올해 안에 삼십만 명을 달성할 수 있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 학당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영화, 음악 방송, 콘서트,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